김장환 목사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다. 왜냐하면 아마 본인이 그 목사님 자신이 기적 같은 인생을 사신 분이거든요. 진짜 어릴 때 그 미군이 그 미국으로 데려가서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고 다시 한국으로 건너오는데 문제 뭐냐? 그 미군은 평생 결혼을 안 했대요. 그러면 그 기적 같은 삶을 이 목사님이 아마 사셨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자신 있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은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가슴에 딱 꽂힌 게 뭐였냐면, 저 원래 기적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저는 기적의 여왕이 되리라 맨날 속으로 하는 기적의 사람. 그래서 전 기적을 믿어요. 이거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 만나고 기적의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기적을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성경에 있는 모든 게 그냥 믿겨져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막 이런 거요. 그 다음에 사울이 바울이 되면서 왜 갑자기 눈이 안 보였다가 막 눈이 뜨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믿어진다니까요. 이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는 게 얼마나 좋은지를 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는 사실 어릴 때 아버지가 군인 하셨다가 제대하시고 사업에 실패하고 저희가 저 미아리 산동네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산동네에서 저는 정말 저희 꿈을 포기하지 않고 검사가 되고 정치인이 되고 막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거 자체가 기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기적이라는 단어, 지금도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제가 체험을 했고, 김장환 목사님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엄청난 많은 분들이 그 하나님 만나서 기적이 일어났다는 그 체험이 많으시잖아요. 간증 얼마나 많아요. 저는 아펜젤러 선교사를 진짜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근데 아펜젤러 선교사가 저희 나라에 와서 배재학당, 다 알고 계시지만 배재학당 만드셨잖아요, 학교를. 근데 그 배재학당에 들어간 여러 이제 그 우리나라 인물들이 있는데, 이승만 박사도 거기에 이제 가셨죠. 공부도 하시고. 결국 배재학당에서 한성 감옥에 가서 그 감옥에서 예수님을 영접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걸출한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서 기적 같은 인생을 산지를 이미 역사적으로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독 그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기적의 이야기를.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 오신 선교사님들한테 집중하기 시작한 거는 사실 그 계기가 있었어요. 제가 국회에 있을 때 뭐 당을 떠나서 그 친한 어떤 그 크리스찬 의원님이 그 호주에 있는 어떤 선교사를 기리는 그런 행사를 했는데 제가 그 행사의 사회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 봤던 사실 선교사님이었는데 그 선교사님의 책을 읽으면서 너무 많이 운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를 본다고 생각하니까 그 전날 제가 그 책을 읽었거든요. 근데 읽으면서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린 거예요. 왜냐, 그 당시 조선의 땅이, 조선에 오신 그분이 그분의 그 선교사의 눈으로 조선을 바라보는 게 그 일기장에 다 나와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못 살았는지. 그 다음에 우리 사람들이 막 그 욕하는 조선 사람들이 어떻게 싸움을 하고 어떻게 욕설을 하고 막 이런 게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와, 근데 그런 나라가 지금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축복을 많이 받았나? 진짜 해외여행 가보시면 다 아시잖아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그 성장하고 눈부시게 발전했는지를. 제가 생각했을 때 그때 아, 이거 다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 뭐였을까? 우리한테 예수를 가르쳐줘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성경이 어떤 책인지를 말해줘야 되잖아요. 그분들이 선교사님이었죠. 예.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나라에 와서, 예, 하나님을 알려주신 분들. 너무 소중하죠. 너무 귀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요, 이 선교사님에 대해서 이제 선교사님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온갖 책을 다 읽었어요. 아펜젤러에 관련된 거면 뭐 저는 그냥 하여튼 조금이라도 아펜젤러가 언급되어 있는 책은 다 사서 제가 다 보고 공부했어요. 그토록 귀하신 분들이니까. 근데 이제 저희 집안에도 또 선교, 이 아프리카 선교 지금 나가 있는 사촌 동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그만큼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그 동생한테, 사촌 동생한테 너는 아프리카로 가라. 여러분, 나이지리아는 지금도 분쟁 지역이에요. 근데 그 어려운 곳에 가서 자기 청춘을 다 보내고 있어요. 근데 저는 때로는 그런 생각 들어요. 하나님이 저한테 야, 너 아프리카로 가라. 너 어디 선교 가라. 그래도 갈판이잖아요. 전 그래도 갈판이에요. 근데 하나님 제게는 그렇게 얘기 안 하시고 이 한국에서 너는 뭘 해라 이렇게 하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더 가열차게 여기서 하나님 딸로 살아야 해요. <laughs> 제가 이제 어릴 때 저희 아버지가 술을 너무 많이 드신 거예요. 거의 매일 술에 취해서 사셨어요. 보통 세상에서는 이런 분들을 향해서 알코올 중독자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그 단어 쓰고 싶지 않지만 아무튼 아버지는 늘 술 취해서 들어오셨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분들 중에 고엽제 환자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때는 그걸 몰랐어요. 고엽제가 뭔지도 몰랐어요. 아버지 돌아가실 때 한참 후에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아버지가 고엽제 환자였다고. 그 고통 속에서 아마 술이 없었으면 잠을 못 주무셨을 거라고. 아빠를 그렇게 미워했거든요. 술 때문에. 왜냐면 술 취해서 들어오시면 어린 저를 맨날 깨우는 거예요. 잠자고 있는 아이를. 저를 깨워가지고 했던 얘기 또 하시고 했던 얘기 또 하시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또 눈물이 많아요. 그러다 꼭 마지막에 울어요. 저를 붙들고 막 울어요. 근데 아무리 아버지라도 정말 술 냄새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 술 냄새가. 그리고 우는 아버지 더 싫은 거예요. 왜 우리 아빠는 이러나. 그래서 제가 교회를 열심히 다닌 아이거든요. 주일날 교회 가잖아요. 남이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석에 앉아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참 좋은 거였어요. 왜냐면 하소연할 데가 없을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한테 그냥 하소연하잖아요. 애기도 하소연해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나중에 커서 술 먹는 남자랑은 결혼하지 않을 거예요. 술 먹고 우는 남자는 더 싫어요. 막 그러면서 제가 기도했거든요. 근데 뭐 그때 응답을 제가 원해서 한 기도도 아니었어요. 그냥 어린애가 하소연한 거라니까요. 근데 너무나 깜짝 놀란 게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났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고시 공부, 그 다음에 이제 사법연수원에 시험에 붙어서 사법연수원에 갔어요. 그 다음에 결혼을 해요. 근데 결혼할 때 그 결혼의 상대방, 그 남자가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자기는 선천적으로 술을 못 먹는데요. 알코올이 몸에 들어가면 온갖 두드러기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술을 못 먹는데요. 근데 갑자기 그 얘기 들으면서 어릴 때 제가 하소연했던 그 기도가 생각나는 거예요. 저는 너무 놀라운 거예요. 와, 나는 잊어버렸었거든요. 나는 잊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잊지 않으셨구나. 그 애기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이렇게 선천적으로 <laughs> 술을 못 먹는 남자를 나에게 주셨구나. 와, 저는 진짜 그때 완전 정말 제가 할렐루야 이 소리가 그냥 나왔다니까요. 그래서 전 기적을 믿어요.